김어준 씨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제가 이제 처음 기자 생활을 시작하던 1998년 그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딴지일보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때는 이제 인터넷 초창기였기 때문에 인터넷이 겨우 텍스트 정도 느리게 읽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김어준 씨가 딴지일보를 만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처음 기자가 됐을 때 저희도 젊으니까 김어준 씨의 그런 젊은 감각, 재밌는 기사체에 좀 관심이 있어서 저희 수습 기자들 사이에서 김어준 씨 기사 제목을 따라서 이야기하는 게 약간 유행처럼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김어준 씨를 그냥 저희가 좀 약간 재밌는 사람, 그냥 시사를 소재로 하는 그런 뭐 사람으로 생각했지 언론인으로까지 생각을 안 했거든요.
네.
근데 김어준 씨가 지금 겸공을 만들었는데 오늘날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진화하는 것을 보고 정말 대단한 언론인이다.
네.
또 대단한 미디어 전문가다.
음.
이렇게 생각해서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기자들이 스스로 발제했을 가능성보다 아마 편집국 수뇌부의 오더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고요.
어.
그렇다라고 하면 그럴 만한 계기가 지금 있나?
오.
뭔가가?
어.
그럴 만한 계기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김어준 씨 뉴스 공장에 대해서 비판적인 의견을 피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네.
뭐 미디어의 상호 비평이라는 건 장려돼야 된다는 게 입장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것은 일단 시기나 내용, 그 분량의 측면에서 좀 뜬금없다. 이게 보면 비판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단어 선택이나 이런 게 좀 비판적인 단어를 썼어요. 이를테면 여기서 네, 안경을 쓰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경 쓰시고. 네. <laughs>
아, 많이 늙었어.
김어준 생각이 민주당 교리다.
아, 교리. 이거 아주
오.
교리 이거는 매우 제목 자체가 부정적이거든요.
부정적이지. 상당히
그러네.
그렇죠.
부정적이지.
어.
김어준이 민주당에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이거는 동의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네요.
이건 이제 교주라는 거거든.
이거는 조금 네.
그렇네. 음.
그다음에 음모론에 열광하는 지지층 이렇게 했는데 김어준 씨 뉴스 공장을 청취하는 사람이 전부 음모론에 열광해서 청취합니까?
음.
그렇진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정적이죠.
그렇네.
네, 김어준 씨가 음모론을 제기한 적이 있긴 합니다만
부정적이네.
네.
김어준 씨 방송이 음모론 방송은 아니잖아요.
네.
또 내용을 보면 김어준 씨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김어준 씨 방송을 열심히 듣는 사람을 맹목적 지지자, 무비판적 수용자처럼 묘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것은 좀 굉장히 부정적인 어떤 프레임을 갖고 바라봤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오.
그만큼 지상파 방송만 해갖고는 수용자에게 도달할 수 없다라는 걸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지상파 방송은 하되 이 지상파 방송을 전혀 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텍스트 뉴스도 쓰고 굉장히 위기의식의 발로로 그걸 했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 그로부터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
어.
이미 뉴스공장과 매불쇼의 인기, 조회수, 동접자 수가 레거시 미디어들을 완전히 다 제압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와서 갑자기 이재명 정부 들어서 뭐 장관이나 고위 정책자가 섭외가 좀 덜 된다고 해서 이제 와서 위기의식을 느꼈다?
네.
바로 이 지점이 경향신문을 비롯한 레거시 미디어의 이중잣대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대목인데요. 개인 회사 운영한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거버넌스, 지배구조도 굉장히 사적이에요. 우리나라가 만든 거야 공공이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예산, 국가 예산이나 세금을 쓰는 것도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여기 완전 개인 유튜브 방송인데 여기에 지금 기사를 읽어보면 그 KBS에 대한 그런 공적 감시 정도의 감시와 그런 불편 부당함을 여기 막 들이대고 있거든요.
아, 잣대는 또. 아. 어. 이건 좀 예리하시네.
그러면 한쪽으로는 언론 취급을 안 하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KBS보다 더 심한, 더 강도 높은 그런 검증 잣대를 들이대면서 뉴스공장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 이중 잣대도 완전히.
그렇죠. 공정한 잣대를 들이대. 예리.
네.
야, 어때? 똑똑하다니까, 이분. 예리해, 이분.
동의 안 하는.
<laughs>